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이지쿡입니다. 오늘은 단호박으로 꽃게탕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꽃게를 깨끗이 씻어 보겠습니다. 게 껍데기를 떼어주고요. 또 양쪽에 아가미를 뜯어줍니다. 그리고 입도 뜯어주고요. 또 다리 끄트머리 털 날린 거 있죠? 그거는 잘라줘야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시큼시큼한 거는 식용솔로 박박 문질러서 닦아줍니다. 그리고 반으로 자르고 네 토막을 내줍니다. 제가 어젯밤에 산지에서 들어온 꽃게를 한 상자 사왔습니다. 그리고 바로 냉동시킨 것입니다. 그냥 놓아두면 게가 몸살을 해서 살이 쏙 빠지니까요. 어, 바로 요리를 하면 너무 좋지만 시간이 없을 때는 어, 냉동시키는 것이 최고입니다.
꽃게철은 일 년에 두 번인데요. 가을에는 숙회가 좋고 봄에는 암캐가 좋다고 합니다. 물론 가을에는 숙회가 살이 많이 올라와 있고요. 어, 암캐는 봄에 알을 많이 품고 있기 때문에 영양분이 많다고 합니다. 참고하세요.
단호박 어, 한 통을 전자레인지에 삼 분 돌려왔습니다. 그래서 반 개만 쓰겠습니다. 어, 그람수로 따지면 한 사백 그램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옥에다 물 칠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겠습니다. 고춧가루 한 큰술 넣겠습니다. 굵은 고춧가루입니다. 보통 고춧가루만 됩니다. 어, 생강청 한 티스푼 넣고요. 어, 국간장 한 큰술 넣겠습니다. 고추장도 한 큰술 넣겠습니다. 된장 한 큰술도 넣겠습니다. 그리고 각종 야채 썰어 놓은 거와 꽃게 손질한 것도 한꺼번에 다 넣겠습니다.
고운 소금도 한 티스푼 넣겠습니다. 아, 감칠맛을 위하여 참치액젓 두 큰술 넣겠습니다. 아, 꽃게탕 좋아하시죠? 예, 저도 어, 엄청 좋아합니다. 하지만 비싸서 망설였는데요. 올해는 꽃게가 풍년이라고 합니다. 아, 쌀 때 많이 사서 한번 도전해 보세요. 너무 맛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어, 대파 썰어 놓은 거와 홍고추 썰어 놓은 것을 넣겠습니다. 그리고 쑥갓을 올리면 더 예쁘겠죠?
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여러분 사랑합니다.